아, 진짜 너무 너무 어렵다. <clears throat> 자, 봅시다. 리버풀, 웨스트햄. 야, 지금 리버풀의 문제점. 전방 골 안 터짐. 뭐 결국에 이 전방 애들의 부진 속에서 맨유 상대로도 골을 못 넣었죠, 그죠? 리그에서 그렇게 골을 못 넣었는데 오늘 요거 카라바오컵. <clears throat> 아, 이제 그거죠. 이제 리버풀을 이제 믿기에는 야, 벌써 몇 경기째야? 벌써 4경기? 벌써 4경기째 이 전방 애들의 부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막상 믿기가 이제는 더 이상 야, 이거 믿는 거 자체도 뭐 이제는 거의 그거야. 그냥 무당한테 오늘 전방 애들 골 넣을 수 있나요? 이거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 예, 그만큼 지금 못 믿겠다. 그 정도 수준이고. 근데 막상 야, 이게 클롭이 모예스 어지간하면 잡는다. 진짜 뭐 10번 중에 9번은 잡아내는 그런 이 상성이라서, 야, 그렇다고 이걸 리버풀을 안 찍기도 좀 애매하고. 근데 솔직히 최근에 리버풀 경기를 보신 분들이라면, 최근에 리버풀 경기 한 번이라도 보신 분, 저는 최근에 리버풀 경기 한 3경기 본 것 같은데 한 번이라도 본 분들은 이거 리버풀 못 가요. 리버풀 못 간다 이거. <coughs> 그래서 그냥 언더가 맞지 싶어. 언더가 맞지 싶어. 어차피 이거 3.5 줬잖아. 그죠? 그래서 야, 그러니까 뭐 감독 상성이고 지랄 나발이고 지금 일단은 리버풀은 이 부진이 너무 심해. 전방 애들이. 그래서 언더가 맞는 것 같다. 아시겠죠? 브레스트, 로리앙. 야, 그때 브레스트 역배 가신 형님 오셨나 오늘? 브레스트 그때 뭐 지난 쭉 제가 얘기하고 있지만 브레스트 관련해서는 얘기하고 있지만 뭐 전력에서 괜찮고 그죠? 결장자도 없고 좋은 분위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로리앙 같은 경우에도 뭐 성적은 안 좋지만 뭐 득점도 좀 잘 뽑아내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또 브레스트 상대로는 또 득점 자체는 또 로리앙이 좀 더 잘 박는 편이거든요. 양팀 맞대결에 있어서. 그래서 오버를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버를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쨌든 또 브레스트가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야 이걸 홈에서 못 이긴다 이것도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전력 문제도 없고, 그리고 어쨌든 또 이 전방 애들도 득점 자체가 뭐 워낙 잘 박히는 편이고, 그 앞전에 언제고 낭트 원정 가가지고도 2대0으로 이겼잖아. 그래서 나는 이거 브레스트 승에다가 오버 정도 그렇게만 좀 볼게요. 자, 렌 그때 툴루즈 상대로 내가 그때 얘기했었죠. 야 렌이 이거 이 감독 자체가 이 줄리앙 스테판 이 감독이 너무 무색무취다. 그래서 야, 나는 당분간 스타드렌을 못 찍겠다. 그리고 뭐 그 당장에 렌이 전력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브리고도 빼고 전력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계속 이제 득점 자체도 조금 기복을 타는 상황이고, 그래서 요 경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스타드렌이 연속 4경기째 똥을 싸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요 경기 언더 쪽으로 가겠습니다. 언더 쪽으로. 아시겠죠? <clears throat> 야 이거 리옹이 살아나나? 리옹이 살아나나 싶은데 뭐 이제 점점 이제 승점을 얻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당장에 이제 전력을 보면 믿을 건 못 된다. 믿을 건 못 되고, 어쨌든 낭트 같은 경우에도 지난 경기 브레스트 상대로 득점을 못하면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서도 낭트가 어쩌면 뭐 전방 애들 다 출전이 가능하죠. 몰레도 그렇고 모제스 시몬, 그 다음에 뭐 모하메드랑, 그 다음 뭐 아우구스토, 무투사미까지 해가지고 다 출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는 이 경기를 오버 쪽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만약에 리옹이 지금 이 분위기를 탄다, 이렇게 지금 잘 되고 있는 분위기를 탄다라고 가정하면 득점이 당연히 있을 거고, 낭트 같은 경우에도 뭐 전방 자원들 충분히 득점 가능하니까 저는 이 경기 오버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coughs> 여러분들 뭐 결장자 보는 사이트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몽펠 지금 막 결장자 존나게 떠 있잖아요. 믿지 마세요. 낚시입니다, 낚시. 그 뭐든 뭐 이 쿠야테라든지 아니면 노르딘, 그 다음에 카지리 같은 경우에 뭐 저는 제 기준에서는 1.5 옵션이고, 그래서 뭐 크게 전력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몽펠이. 그리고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도 결장자가 있긴 한데 뭐 어쨌든 뭐 득점 자체는 잘 박으니까, 그죠? 그래서 나는 이 경기 오버 쪽 선택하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막 존나 아쉽게 1대1 무승부 나면 어쩔 수 없고, 그래도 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양득은 좀 깔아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야, 이거 니스 언더가 점점 부어지는 추세죠. 그죠? 니스가 어쨌든 계속 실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도 이제 토디보 출전도 안 되는 상황이고, 니스도 전력 문제가 있는데 중요한 건 랑스도 있어요. 랑스 같은 경우에도 수비 쪽 결정자들이 있기 때문에 내 기준에서는 그래도 야, 이거 경기 운영적인 면에서는 좀 올 시즌 니스가 그래도 잘해주고 있다. 랑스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부터 기복을 좀 많이 보였었고, 뭐 근래 들어서 좀 살아나긴 했지만 오늘 또 결정자도 있고 하다 보니까 나는 이거 니스 승에다가 해모. 아시겠죠? 딱 한 골 자승할 것 같습니다. 니스가. <clears throat> 야, 이거 핸승 해주나 못 해주나. 아, 이게 관건인데. 아. 근데 파리가 그건 있어요. 최근에 뭐 릴 때도 그렇고 최근에 계속 좀 빡빡한 애들이랑 좀 붙어오긴 했는데 기본적인 체급 차이가 나는 경기들은 좀 오랜만이죠. 12월 완전 초반에 그때 르아브르 상대로 했었고, 그거 말고는 이제 홈에서 좀 체급 차이 나는 애들이랑 붙는 건 좀 오랜만이야. 근데 이 경기 정도야 파리가 많이 해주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진짜 많이 못하면 이거 뭐 답도 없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체급 차이가 나다 보니까 나는 이거는 그래도 마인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 봐요. 아시겠죠? 그리고 랭스, 르아브르. 야, 이게 여러분들 랭스가 지금 제가 꾸준히 얘기하고 있지만 중원에 이제 무네시라고 있거든요. 얘가 이제 경기 전반적인 조율도 잘하고 하는 애인데 활동량도 많고, 얘 빠지고 나서부터 성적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최근 5경기에서 4패야. 그래서 야, 무네시도 빠지고 수비 쪽에 이제 압데라미드도 빠지기 때문에 야, 이거 르아브르가 그래도 얘네들이 또 활동량도 기본적으로 좀 많고 잘 비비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야, 나는 이거 르아브르 프렌 쪽이 가능성이 난 있다라고 봐요. 물론 이제 랭스도 전력 자체에서 만만치 않지. 근데 르아브르가 이거 뭐 체력적인 압박을 걸고 원정이긴 하겠지만 조금 비빌 수는 있다라고 봐. 만약에 지더라도 한 골 차로 질 가능성은 있겠지만 그래도 배당적인 면에서 나는 프렌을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시겠죠? 그래서 나는 르아브르 프렌 쪽으로 보겠습니다. 요거는. 자, 야, 여러분들 릴이 지금 10경기 무패 행진이거든. 10경기 동안. 근데 이 10경기가 전부 다 언더야. 싹 다 언더야. 그러니까 그거지. 릴이 아예 못 넣거나, 어? 아니면 넣어도 아쉽게 먹히거나.
아니면 그냥 넣고 이기거나. 이 끝이야. 그래서 10경기 동안 지진 않았는데 10경기가 다 언더다. 그래서 내 기준에서는 이거 진짜 누가 한 골 넣냐 싸움이야. 근데 이 스트라스 같은 경우에도 이 수비 쪽에 니암시라든지 그 다음에 측면에 델레인이라고 있거든요. 걔도 이제 수비 쪽, 아무튼 어쨌든 수비 쪽 애들이 빠지는 상황이고 주전 애들이. 그래서 야, 이거 릴이 그래도 한 골 정도만 넣으면은 지키는 경기는 진짜 오질나게 잘하거든. 그래서 나는 이거 릴 승에다가 햄무 정도 접근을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은 됩니다. 한 골 넣냐 못 넣냐 싸움인데 넣게 된다면 나는 그래도 릴이 넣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요. 아시겠죠? 아, 잠시만. 잠시만. 예, 이거. 야, 대가라, 이거 표, 이거 좀 바꿔서 보내줄게. 아이씨, 쏘리. 아이씨. <coughs> 그냥, 지금 보낸 사람들은 그냥 그 놔두고, 그냥 바뀐 것만 보내, 나중에 저 보낼 때 보내라. 그 저녁 방송 거 보냈나? 문타임 거. <clears throat> 아니. 언더가 난다고 해서 언더를 계속 갈 수는 없어. 내 기준에선 그래. 그냥. 아, 근데 목이 와 이리 안 좋노, 오늘. 아, 진짜. 임마 뭐 하고 있노? 뭐 함? 그거 치고 있나? <clears throat> 아, 문타임 거 패키지 치고 있는 것 같다. <laughs> 호장가봐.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툴루즈, 모나코. 툴루즈, 지난, 저기 뭐냐, 스타드렌 경기 때 좀 잘 막아냈죠. 잘 막아냈는데, 어쨌든 뭐 장기 부상인 아부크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중원의 시에로랑, 그 다음에 데슬러까지도 빠지는 상황에서, 모나코도 결장자가 좀 많긴 한데, 뭐, 그래도 나는 서로서로 뚫릴 가능성은 난 있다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얘네 둘이가 붙으면 또 양득도 좀 많은 편이기도 하고요. 모나코가 어쨌든 뚫어내기도 하고. 그래서 나는 이 경기는 지난 경기는 내가 이제 툴루즈가 홈에서 잘 막아낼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 렌도 이제 마탱이가 간 상황이고, 그래서 내가 무에다 언더를 봤는데 이 경기는 얘가 좀 달라요. 나는 이 경기 오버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아이고, 우니온, 켈른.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둘 다 거의 <laughs> 그냥 병적으로 안 풀리고 있는데, 야, 이거 나는 모르겠습니다. 이 경기는 진짜로. 어쨌든 둘 다 승점이 급한 상황이고, 우니온 같은 경우에도 뭐 감독 바뀌고 좀 살아나나 싶었는데 뭐 지난 경기 또 골도 못 넣고, 그죠? 켈른 같은 경우에도 샤봇도 빠지고, 그래서 야, 전력 대 전력으로 봐도 또이또이고, 막상 상황적으로 봐도 또이또이고. 근데 우니온이 그런 건 있겠지. 우니온이 그나마 켈른 상대로는 홈에서는 거의 뭐 이기는 편이긴 하더라고. 근데 이건 난 솔직히 좀 어렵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그냥 뭐 패스하는 쪽으로 선택할게요. 아시겠죠? 자, 레버쿠젠 일단은 야, 이게 점점 하나씩 우리가 이제 좀 신앙을 갖던 팀들이 하나씩 이렇게 탁탁 튕겨나가고 있잖아. 이렇게 탁탁 튕겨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레버쿠젠은 이 <laughs> 믿음의 신뢰를 아직 깨진 않았어요. 예. 그래서 발라시오스, 발라시오스 못 나온다고 해도 안드리치 나오면은 상관없으니까, 그죠? 다른 애들이 원캉 잘하니까. 그래서 제 기준에서는 그래도 핸슨 가는 게 맞더라고 봐요. 아시겠죠? 지금 솔직히 레버쿠젠 막을 팀이 누가 있겠노? 뮌헨도 못 막고 돌문도 못 막는데. 레버쿠젠 많이 가는 게 맞더라고 봅니다. 근데 하나만 기억하세요. 하나만. 올 시즌에 잠깐만, 레버쿠젠이 어제 내가 그 도르트문트 데이터 보여준 적 있죠. 어쨌든 홈에서 이거 2.5ND 받았을 때 무승부도 있었다고. 그 얘기를 내가 또 했었잖아. 근데 레버쿠젠이 2.5ND를 봤잖아. 그러면은 진짜 어지간하면 한 골은 먹혔어요. 그건 좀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오버 쪽도 나쁘진 않다. 그래서 오버 쪽도 나쁘진 않다. 아시겠죠? <coughs> 근데 언제지? 그때 언제였더라? 프라이부르크 때 막상 또 2대1로 햄무해준 날도 있었거든. 그래서 그날이 핸승하고 오버하고 다 뿌아진 날이 있었는데 아무튼 막 그거 정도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한 골 정도는 먹힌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요거 어쨌든 뭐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묀헨글라트 원정일 때 그냥 오버 다 찍습니다. 그죠? 다들 알고 계시죠? 오늘 마침 감사하게 2.5를 줬네요. 이거 뭐 안 갈 수가 없겠죠? 마침. 이거는 내가 더 이상의 코멘트를 안 치는 이유가 뭡니까? <laughs> 진짜 한 10번 넘게 설명을 해서 그냥 더 이상 코멘트를 안 하는 겁니다. 맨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아시겠죠? 근데 마침 2.5를 줬다. 이거 안 갈 수가 없다. 맞죠? 야, 볼프스하고 뮌헨. 아까 뭐 도전님께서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 도전님께서 그 겨울 휴식기 전에 뮌헨이 대부분 막 이렇게 좀 많이 이긴다. 쉽게 쉽게 좀 이렇게 대승을 한다. 이런 말씀을 좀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당연히 오늘 경기 뮌헨이 잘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또 막상 또 볼프스도 만만치 않거든요. 맞잖아요. 볼프스도 홈에서만큼은 만만치 않은 팀이고, 몰라. 그리고 또 나는 또 요새 들어서 감독 상성을 좀 보기는 싫지만 또 보이더라고. 막상 또 볼프스가 뮌헨한테 좀 잘 비비기도 했고 해가지고 나는 이거 그냥 오버 쪽이 나을 것 같아요. 오버 쪽. 아시겠죠? 3.5를 줬지만 그래도 난 오버 가는 게 조금 더 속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뭐 슈트트 승으로 가야겠죠, 그죠? 슈트트 승으로 가시고. 프라이 지난 경기 때도 쾰른전이었죠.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었지만 어쩌면 프라이가 뭐 언오버는 모르겠고 어쨌든 승점을 먹는 경기들은 잘 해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만약에 뭐 하이덴하임이 그래도 홈에서는 득점력이 나쁘지 않다 보니까 만약에 무승부가 뜬다면 어쩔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프라이 쪽을 배제할 수는 없다. 그래서 프라이 승에다가 오버 쪽으로 전 봤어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요거는 뭐 패 쪽으로 가져가시고, 요건 패 쪽으로 가져가시고, 인테르, 볼로냐. 와, 이거 뭐지? 내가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올 시즌은 인테르의 무조건 리그 우승이다. 우리가 이제 리그에서 인테르를 찍어가는 건 너무나도 이제 당연해졌지만 과연 코파 이탈리아까지? 과연 코파 이탈리아까지? <clears throat> 근데 어쨌든 뭐 이제 저는 다양하게 좀 이거를 좀 보는 입장으로서 내가 이제 뭐 리그 우승을 배제하고, 리그 우승 말고 뭐 작년에 챔스 말고도 그 전부터 되게 몇 년 전부터 그냥 언제였지? 그냥 심자기가 라치오에 있을 때부터 내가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어쨌든 단판전에 매우 강한 감독입니다. 그래서 코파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런 컵 대회 같은 경우에는 난 어지간하면 진짜 무조건 찍고 봐요. 틀리더라도 찍고 봐. 근데 지난 코파 이탈리아 때 여러분들 뭐 기억하시죠? 아탈란타 때라든지 배당 높았을 때, 막 2점대 배당 받았을 때, 그 다음에 뭐 AC 밀란하고 붙었을 때, 그때 2점대 배당 받았을 때도 내가 그냥 인테르 가라. 단판전에 매우 강하다. 뭐 결국에는 이겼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챔스까지도 로테를 돌리면서 리그에 집중하는 인테르인데, 야, 과연 이거 코파 이탈리아까지 잡으려고 할까? 요거에 대한 의문점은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거에 대한 의문점은 있기 때문에 그거 정도는 머릿속에 생각하시고 그냥 인테르 가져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바르샤 승에다가 2햄무 정도 가져가고, 빌바오 승에다가 비아 오버 이렇게 가져갈게요. 핸디? 이긴 것만 해도 감사하지 않을까? 이기는 것만 해도. 잠깐만. <clears throat> 그거구나. 인테르하고 AC 밀란하고 붙었던 거는 그거구나. 그 올해 초에 여러분들 그 이탈리아 슈퍼컵. 이탈리아 슈퍼컵이었고. 맞아. 작년에, 그러니까 지난 시즌 코파 이탈리아를 그때 피오렌티나, 그다음 뭐 유벤투스 때, 아탈란타 때 그때 다 찍었던 기억이 나네. 맞아.
<clears throat> 됐죠? 이렇게 마무리합시다.